제일 겸손한 변호사 이름이 뭐예요? 그러면 전수미예요. 예, 수미 감자를 좋아하는 전수미 변호사님 모시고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여기 누르면 껍이니까 예.
여기 사람들 바라보고 하세요. 아니면 여기 바라보고 하세요. 네, 여러분. 목소리 없는 여러분의 대변인, 여러분과 함께 싸우는 전다르크 전수미 변호사 인사 올리겠습니다. 서울에서 시위에 참여하면서 군산분들 너무나 멋있습니다. 여기 이 자리에 한 분 한 분 계신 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 환호성 발사!
아!
서울에 있는 촛불행동 본부에서도 저희 군산분들이 봉사활동 많이 하고 계신데요. 저희 군산 전국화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네! 여러분, 요즘 잠이 오지 않습니다. 지금 살고 있는 대한민국, 이게 나라입니까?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나라입니까?
아닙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드디어 방류를 시작했습니다. 일본의 아사히 신문에 따르면 세상에나 대한민국 윤석열 대통령이 기시다 총리에게 이양이 방류할 거면 빨리 좀 해달라 부탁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게 대한민국 대통령 맞습니까?
아닙니다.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대한민국 대통령 맞습니까?
아닙니다.
지금 실시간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국의 70대, 80대뿐만 아니라 젊은 사람들 암 발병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체르노빌 사건 때문이라고 합니다. 결국에 30년에서 50년 이후에 우리가 어떠한 환자들이 발생할지, 어떠한 피해가 발생할지 예상조차 못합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일본 대변인이 돼서 안전하다, 과학적으로 문제없다 이럽니다. 여러분들 문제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이런 문제 있는 대통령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군산이 어떤 도시입니까? 바로 바다를 끼고 있는 도시입니다. 해류를 통해서 태평양 영향이 없다지만 군산의 생계에, 군산 시민들에게 영향 없겠습니까? 여러분들 다 생선 즐겨 먹고 회 즐겨 먹습니다. 언제가 우리한테 올 테고 우리 자식들, 우리 후손들에게 영향 미치면 윤석열 대통령이 책임지겠습니까? 기시다 총리가 책임지겠습니까?
여러분들 함께 싸웁시다. 지금 민주당이 거리 투쟁을 시작했습니다.
여기서만 맥락
엊그제 국회 앞에서 비를 맞으면서 피를 토하는 성토를 했고 지금 거리에 민주당 의원들이 나가서 싸우고 있습니다. 우리들도 하나가 되어서 함께 싸우면서 이런 극악무도한 정권 몰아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옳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타협하지 않고 굴복하지 않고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전수미 변호사님, 박수 한번 더 보내주세요.